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500.
일주일 만에 다시.
자, 그럼 첫 번째 상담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상담 문자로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네, 3862님의 문자입니다. 수고하십니다. SCD 1,800원에 20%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 보내주셨는데요. 네, 정말 이 종목 추가 매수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어떻게 보시나요?
자, SCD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오늘 좀 올라갔더라고요. 그죠? 한 3% 정도 올라간 종목인데 일단 이제 1,800원대 들고 계시고 20% 보유하고 계시는데 올라갔어요. 그죠? 올라갔는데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한번 차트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은 SCD. 자, 한번 종목들을 볼게요. SCD. 자, 좀 빠졌군요. 제가 차트를 잘못 봤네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 매수가 1,800원에 들어갔다는 거는 뭐 나쁜 선택은 아니었어요. 약간 눌림목에서 사신 거니까 괜찮은 구간들인데 처음에 들어가실 때 비중을 20%씩 들어갈 만한 종목은 아니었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지금 이 종목은 단기 급등주입니다. 그죠? 바닥이 어디예요? 작년에 800원대가 바닥이에요. 그러면은 그래 800원 좀 오버하니까 한 1,000원 정도를 바닥으로 잡고 계산해봐도 최근에 1,900원까지 왔으면은 거의 뭐 2배 가까이 올라온 거예요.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많이 올라온 주식이기 때문에 처음에 살 때 한 뭐 5%만 산다든지 해놓고 밀리면 더 사는 전략들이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20%를 담아놓으면은 나중에 밀렸을 때 살 수 있는 자금이 좀 많이 줄어들었고, 그죠? 아래에서 추가 매수를 했을 때 단가 조절 이 효과를 확실하게 보시려면은 처음에 샀던 것만큼 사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추가 매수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종목의 비중이 40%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SCD라는 종목이 40%씩 투자할 만한 종목이냐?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 시가총액도 얼마 안 되고요. 그죠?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뭐 지분 같은 경우는 나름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내용들을 보니까 냉장고나 에어컨 관련 부품주래요. 아니 지금 이 추워 죽겠는데 에어컨이라고? 그죠? 약간 내용들이 보니까 마땅히 좀 와닿는 내용들이 별로 없죠. 그리고 좀 이제 보면은 실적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해서, 그러니까 재작년 대비해서 작년 실적이 그렇게 좋은 부분들도 아니고요. 그래서 최근에 올라온 어떤 기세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만 지금 구간은 약간 눌리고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여지고요. 저는 더 사지 마시고 일단 현재 구간에서 1,800원 근처까지 올라온다면 이거는 저는 그냥 일단 수익 실현을 짧게 매도하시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추가 매수를 하신다면 어느 정도 가격이 좋으냐면요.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1,600원 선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추가 매수는 1,600원쯤 내려오면은 그때 한 10% 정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쯤 가서 사시고 그 전에는 추가 매수 타이밍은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씨디는 매수가 근처에 오면 매도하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렸는데요. 추가 매수를 원하신다면 1,600원 부근에서 10% 정도는 가능하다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상담은 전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 도와드릴까요?
남해화학이요.
네, 남해화학 매수가와 비중은 어떻게 되시나요?
14,200원에 60%요.
네. 네, 14,200원에 60%, 꽤 많은 비중을 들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좀 많이 매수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그게 지금 어떻게 되나, 그게 궁금해서요.
네. 네, 아, 전망이 궁금하시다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바로 물어보도록 할게요.
네네, 고맙습니다.
네, 전문가님, 남해화학 14,200원에 60% 전망 어떻게 보고 있으신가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이제 만약에 더 밀렸을 때 샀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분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자, 일단 남해화학이 무슨 종목일까요? 2위 종목은 남북 경협주 중에 엮인 종목들 중에 하나이면서 북한 쪽에 뭐 사료나 비료 지원 얘기가 나올 때마다 올라갔던 종목이죠. 일단 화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제 12월 달에 12,000원의 바닥을 만들고 쭉 올라와서 2월 달에 15,000원까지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온 겁니다. 그죠? 많이 올라오고 나서 하락 구간으로 접어드는 때 지금 현재 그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분위기냐면 내려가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고점을 딱 만들고 조정을 받는데 어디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갈까? 다행히도 이 종목이 엄청나게 막 고가에서 머물러 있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내려왔다 다시 갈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걱정하실 종목은 아닌데 이 종목이 13,000원대에서 저점을 만들고 가느냐 아니면 12,000원대까지 좀 깊이 내려왔다 가느냐, 전 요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북미 관계나 이런 거 봤을 때 뭐 최근에 올라갔던 종목들이 뭐 건설주 좀 올라가다가 좀 많이 빠졌죠. 그리고 뭐 식량 지원 관련된 종목들도 빠졌고 관련주들이 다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저는 이 남북 경협주라는 것 자체가 이번에 북미 정상회담을 기점으로 해서 전후로 해서 한 번 좀 하락이 한번 나올 걸로 보고 있고 이 종목도 이제 그 과정을 겪는 걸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예전에도 아시겠지만 정상회담 끝나고 나서 관련주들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걱정되니까 먼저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정상회담이 끝나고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예전만큼 위험한 구간들은 아니었다는 거죠. 예전에는 막 기대치가 이만큼 있었을 때 신고가 달리다가 무너졌기 때문에 낙폭이 컸지만, 그래서 지금은 뭐 악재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선반영돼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2,000원까지 내려왔다 올라갈지 13,000원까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갈지 저는 그거를 보는 거를 생각하고요. 이 남북 경협에 대한 일정들을 잘 살펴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예전에 봄에 약속했었던 이제 북한의 김정은 답방이라는 재료들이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에 못 올라가더라도 이번에 빠지더라도 그 시점이 되면 다시 저는 회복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현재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주가는 이제 올라왔을 때 14,500원부터 15,000원 사이쯤에서 분할 매도로, 비중이 너무 크시니까 분할 매도로 정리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드리니까, 일단 지금은 내려가는 구간이지만 좀 한번 시간을 갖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특별한 내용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하시고 목표가 잡아드린 대로 14,500원과 15,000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남해화학 도와드렸고요. 다음 상담 문자로 가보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8000님의 문자입니다. 코스메카코리아 매수가 29,800원에 비중 25%입니다. 진단 부탁합니다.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이 종목의 진단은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
코스메카 코리아도 이제 화장품이죠. 제가 화장품주를 보시는 분들께 작년부터 솔루션 하나 드렸습니다. 어떤 거 드렸냐면은 뭐 이 얘기는 아마 저한테도만 들어보셨을 거예요. 화장품에 투자하는 분들은 실적 나올 때까지 기다려라. 그리고 실적 나올 때까지 기다렸더니 거의 마법이 일어나고 있죠. 한국콜마가 올라가기 시작하고 아모레퍼시픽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관련 화장품 관련주들이 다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코스메카 코리아 역시 마찬가지로 잘 올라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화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를 보면 저점에서 올라가는 중이에요. 그래서 3만 원 이하 들어가신 분들은 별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보니까 매물대가 한 33,000원 정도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현 구간 대비해서 한 10% 정도 여력은 있기 때문에 저는 가져가시는 쪽으로 보유 의견 드리겠고요. 33,000원 정도까지 갔을 때 분할 매도 들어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코스메카 코리아는 33,000원에서부터 분할 매도를 진행하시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전화 상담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예.
네, 어떤 종목 고민 있으세요?
아, DPC요.
네, 디피씨 매수가와 비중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6,900원에 저기 50%요.
네, 6,900원에 50%. 어떤 점이 가장 궁금하실까요?
네. 제가 지금 단기로 보는데요.
네.
바로 안 갈 것 같으면 매도하려고 하는데, 좀 갖고 있어야 될지, 아니면 좀 기다려야 될지 궁금해갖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바로 한번 진단 받아볼게요.
네.
네, 전문가님 디피씨 6,900원에 50% 장기로 본다면 어떻게 좀 진단할 수 있을까요?
지금 상태가 이렇게 썩 좋은 자리는 아닌데 일단 지금 뭐 8자리도 아니고 일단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피씨라는 종목 왜 사셨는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예, 방탄소년단 기대감이에요.
그렇죠. 네, 아마 그 재료 때문에 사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방탄소년단의 뭐 일정이나 이런 것도 혹시 알고 계세요?
뭐, 4월 5일에 공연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월드 투어가 5월부터 있습니다.
네. 네, 네.
5월부터 이제 활동하게 되고요. 이제 해외 월드 투어를 하기 전에 그냥 하지는 않겠죠.
시간이, 네.
곡이 있어야 하겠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앨범도 이제 곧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것들이 이제 앞으로 다가올 만한 재료여가지고 먼저 이제 꿈틀꿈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분위기는 좋기는 한데 단기로 봤을 때는 지금 7,000원대 매물이 상당히 많은 상태여가지고 약간 부딪히고 내려가는 분위기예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단기로 보는 사람들은 이번 주 안에 못 올라가면은 정리하시는 게 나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장기로 길게 보시는 분들, 이거 차트 보면 설명드릴게요.
네. 네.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이번 주 안에 7,000원 못 넘어가면은 일단 팔고 다시 후일에 노리시는 게 좋고요. 장기 투자로 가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5월 달에 공연 있고 뭐 3, 4월 달에 앨범 나오고 이걸 노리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번에 빠지는 거 너무 신경 안 쓰고 가져가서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다만 이제 밀릴 때 이제 그 낙폭 구간이 얼마만큼 밀리느냐가 그게 포인트인데 현재 구간부터 한 좀 10% 이상 밀릴 수도 있어요.
네.
저는 6,000원까지 내려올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네.
또 6,000원 내려왔다가 바닥 만들고 또 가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를 저 생각하기 때문에 비중이 지금 50%면 너무 크시잖아요.
네. 네. 예, 예.
그죠? 그래서 만약에 비중이 뭐 한 10% 들고 계신다 그러면은 6,000원까지 빠지면 더 사세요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은 그럴 수 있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께는 제가 전략을 이렇게 한번 잡아드릴게요.
네. 네. 네.
이 종목 지금 6,900원이시면은 단가 괜찮고요.
네.
이번 주 목요일까지 이 종목이 7,000원 넘지 못하면은 한 3분의 1 정도만 3분의 1만 남기시고 나머지는 다 정리합시다.
네.
네, 그래서 비중 한 10%에서 20%만 갖고 가시고요. 그 나머지는 뭐 하느냐?
네.
밀리면 사세요. 6,000원까지 내려오면은 추가 매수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고,
어, 네. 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평균 매수 단가가
목표가는 얼마 볼까요?
다시 한번요.
목표가는 얼마 볼까요?
일단 중요한 거는 단가를 최대한 낮춰놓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게 해서 단기 목표가는 7,000원이 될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추가 매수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7,000원대 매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단기 목표가는 7,000원이 되겠고요.
네.
길게 보신다고 하면은 일단 지금 보이는 건 한 8,000원까지는 볼 수 있는데 지금 여기 위에 7,000원이라는 이 매물벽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돌파를 할지 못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단기 목표가 7,000원 잡고요.
네.
7,000원 돌파했다라 그러면은 저는 그 다음 목표가로는 8,000원 이렇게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